여기는 요 로그 삼의 사를 위로 올리려면 요 두 개를 바꾸면 되거든. 로그 사의 삼으로. 그럼 요게 사가 로그 이의 제곱에 삼의 일 제곱이라서 이분의 일 나오거든. 요 이로 바꾸는 게 목표야. 왜냐면 여기도 이기 때문에. 여기까지 되지? 자, 그러면 요게 여기 이를 만나서 없어지고, 그럼 일 더하기 로그 이의 삼인데 역시 이것도 바꾸는 게 로그 이의 이로 바꾸는 게 목표야. 그럼 로그 이의 얼마야? 로그 이의
아, 이, 아, 아,
육까지 온 거야. 여기 오른쪽 얘를 정리한 거야. 자, 여기는 로그 이에 이렇게 돼. 자, 똑같게 만들는 건 당연히 비교하려고 하잖아. 그럼 첫 번째 눈에 보이는 게 하기 전에 할 거야. 모든 로그는 뭐부터 적어야 돼? 이 조건부터. 자, 여기 조건은 뭐야? 밑조건. 양수인데 아닌 양수. 여기 조건은 양수. 그러니까 시작하자마자 이걸 반사적으로 적어 놓으시고, 아, 양수. 두 번째, 이걸 굳이 변형해서 이렇게 만들었잖아? 그럼 내가 얘랑 얘를 비교하겠다는 거 아니야? 여기가 영과 일 사이면 부등호 방향이 뒤집히고, 아니면 그대로. 아, 얘가 얘보다 그냥 작구나. 그래서 이 식의 정리 결과는 이렇게 이 두 개를 풀어서 공통인 범위를 구하는 거예요. 자, 영보다 큰 거는 근, 인수분해. 그럼 근이 마이너스 이와 삼 나오잖아. 마이너스 이와 삼. 영보다 크면 작은 거보다 작고 큰 거보다 크고. 두 번째 넘기고, 또 인수분해 할 수 있으면 하고 아니면 근의 공식하고. 근이 작은 게 뭐야?
짱에서 마이너스
인수분해만 이렇게 해놓은 거야 지금. 자, 근.
사랑 마이너스.
그러면 작은 게 마이너스 삼, 큰 게 사, 영보다 작으면 사이값. 이렇게. 자, 그러면 최종적으로 자, 위에서 나온 답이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삼보다 큰 것. 그 다음에 밑에서 나온 답이 마이너스 삼보다 크거나 같고 사보다 작거나 같은 거. 공통범위 이렇게 나왔어. 자, 답은 이건데 이 문제는 거기서 뭘 구하래?
정
자, 여기 정수는
마이너스.
하나밖에 없고요. 여기 정수는요? 사밖에 없죠. 그래서 답은 몇 개? 두 개입니다.